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HTBC TV입니다. 예, 이번에 설 좀 길었습니다. 긴 건지 뭐 짧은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번 설 기간 동안에 전 세계적으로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그 우한 폐렴 때문에. 근데 지금 한국에서도 말이죠. 제가 그 한 2주 정도인가 2주 정도 전에 그 인터넷에서 그런 뉴스를 좀 본 적이 있어요. 예, 그때는 이제 확인되지 않은 뉴스이기 때문에 그런 걸 이제 말씀드리고 뭐 그러기도 좀 그랬는데, 그때도 그 우한에 말이죠. 우한 가까이에 그 중국에서 이제 운영하는, 중국 정부에서 운영하는 그 병균 그 무슨 관련 연구소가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뉴스에서는 이제 뭐라고 얘기가 나왔었냐면, 중국에서 생물학 무기라고 이제 지칭은 안 하는데, 그 실제로 바이러스 같은 걸 이제 배양하고 이제 그러는 연구소인데, 거기서 유출된 바이러스가 이번에 퍼진 거 아니냐라는 그런 뉴스가 한 2주 정도인가 전에 나왔었어요. 그때는 한국에서도 그다지 그 우한 폐렴에 대해서 그렇게 심각하게 다룬 적이 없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우연히 그런 뉴스를 좀 봤었는데, 뭐 저도 그때는, 그 당시에는 거의 우한 폐렴에 대해서 뭐 얘기들이 안 나왔기 때문에 뭐 그런가 보다 이제 그러고 넘어갔었죠. 그런데 <clears throat> 이제 그 중국에서 이제서야 이제 폐렴 원인인 박쥐, 야생동물 전면 거래를 이제 금지를 시켰어요. 사실 이게 지금 많이 늦은 거거든요. 예, 많이 늦었어요. 지금 여러 가지 이제 여러 매체를 통해서 나오는 뉴스에 의하면, 지금 전 세계 우한 폐렴 확진자가 2,794명, 어제 날짜입니다. 사망자가 80명인데, 뭐 이게 대부분이 이제 그 중국이겠죠. 우한일 텐데, 그 문제는 지금 그 우한에 이미 500만 명 정도가 빠져나갔다고 그래요. 우한이 그렇게 뭐 전체 인구가 얼마가 되는지 모르겠는데 500만 명이 빠져나갔고, 그 우한에 아직 남아있는 외국인들, 그 다음에 중국 기자들이 올리는 영상이나 뉴스 같은 거를 보면 그것도 지금 통제를 받고 있는데 지금 뭐 몰래 몰래 올리는 것 같더라고요. 예, 근데 그거를 보면 우한시가 무슨 완전히 유령 도시 같이, 예, 그렇게 됐어요. 뭐 여러분들 중에는 이제 벌써 인터넷에서 돌아다니는 영상을 이제 보셨을 겁니다. 물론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이제 확인이 안 되지만, 근데 그 실제 상황을 보면 그냥 보통 평범한 거리거든요. 거리인데 사람이 없고 뭐 인적이 없다라는 거는 거기가 우한 진짜 동영상일 가능성이 높죠. 무슨 뭐 태풍이 오고 난 다음에 그런 흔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일상적인 시내 모습인데 사람들이 거의 통행을 안 한다. 거의가 아니고 보니까 뭐 통행을 안 하더라고요. 그리고 뭐 쇼핑센터 마켓 같은 데 가도 문을 다 닫아놓고 말이죠. 예, 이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 500만 명이 지금 빠져나갔다고 그러는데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번에 그 우한 바이러스가 그 전염력이 굉장히 길고 빠르고 전염력이 크고 그다음에 잠복기가 2주 정도 된다고 그러는데 중요한 거는 잠복기간 동안에도 전염이 된다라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요. 보통 바이러스들은 잠복기 동안은 몸 안에 있다가 잠복기가 끝나면은 잠복기가 끝난다라는 건 이제 자기가 활동, 바이러스가 자기가 활동을 해도 된다라는 본인 스스로, 자기 스스로가, 뭐 본인 그러니까 좀 이상합니다만, 스스로 활동해도 된다라고 생각해서 이제 그 병원균이 움직이는 거 아닙니까? 그동안은 이제 몸 안에서 이제 계속 자기의 생존력을 높이고, 예, 이러는데, 그동안은 전염이 안 된다고 통상적으로는 얘기를 해요. 그런데 이번 그 우한바이러스 같은 경우에는 잠복기에도 전염이 될 우려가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그 확진자가 2794명이라고 그러는데 그 비공식적으로는 지금 이런 얘기들이 나와요. 우한에서만 벌써 10만 명 이상이 감염이 됐다라고 그래요. 그럼 그 10만 명이 이게 그 전염력이 얼마나 높냐면 보통 이렇다고 그래요. 이 우한 같은 경우에는 우한바이러스 같은 경우 한 명이 누구하고 이렇게 사람들하고 있으면 한 명이 네다섯 명을 전염을 시킨대요. 그러면 그 네다섯 명이 또 그 한 명이 각각 네다섯 명 분자 분열하듯이 말이죠. 이런 식으로 퍼져가거든요. 이러니까 걷잡을 수 없는 거죠. 이게 얼마 전에는 1,000명이라고 그랬었는데 이게 벌써 10만 명이 넘었다라는 그 비공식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중국도 이제서야 이제 그 폐렴원인인 박쥐 등 야생동물 이제 전면 거래를 금지를 시켰다고 그러는데 이미 많이 늦었죠. 중국이 제가 이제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왜 우리가 그동안 2주 동안에 3주 동안에 무관심했냐. 사실 그때는 그냥 뭐 계절이 겨울이고 그러니까 그냥 감기, 특이한 바이러스 뭐 이런 게 발생을 했겠구나라고 생각을 했고 매년 있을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중국이 통제가 잘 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뭐 순진하게 그걸 믿은 사람들이 좀 바보죠. 중국의 통계나 이런 걸 사실 믿어서는 안 되는데 그래도 우리하고 직접적인 관련이 없다 보니까 이제 관심이 덜했던 거는 사실입니다. 근데 어쨌든 이미 10만 명이 됐다라는 건 그 10만 명이 4-5명을 또 전염시킨다고 치면 4, 50만 명이거든요. 그러면 또 4, 50만 명이 또 하루 이틀 사이에 얼마가 되는 거예요? 몇백만 명으로 늘어나는 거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그러니까 그 몇백만 명이 100만 명이 또 400만, 500만으로 되는 거고, 또 400만 명이 또 1600만 명이 되는 거고 말이죠. 이게 굉장히 무서운 거란 말이죠. 한국도 지금 초기에 말이죠. 뭐 문재인이가 과도하게 반응하지 말고 차분하게 대처를 하고 정부를 믿어달라고 얘기를 했어요. 사실 말이죠. 이 사람들은 본인들이 그런 걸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이 사람들이 뭐 전문적으로 알아서 뭐 그런 것다기보다도 이 세월호 같은 거라든지 예전에 그 메르스 사태를 자기네들이 굉장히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얼만큼 그 선동, 작은 선동에 자기네들이 위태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들도 본인 스스로들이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왜? 자기네들이 그걸 많이 써먹었거든요. 그 메르스 사태 때 보십시오. 정부에서 차분하게 대응, 그런 예가 없었기 때문에 정부에서 차분하게 대응을 하려고 했었지만, 박원순이 같은 경우는 무슨 공세적 과잉 대응이 났다 그래가지고 온 서울을 막 뒤집어 놓고 그랬잖아요. 뭐 자기가 정부보다 더 앞장서 가지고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뭐 병원 다니면서 어쩌고 저쩌고 하고 뭐 이랬단 말이에요. 그때 뭐 수도경비사령부가 뭐 거기까지 뭐 같이 끌어들이고 말이죠. 그때 아주 난리가 아니었습니다. 문재인도 마찬가지였죠. 그건 뭐 정부가 컨트롤 타워가 없어서 그러니 어쩌니 막 이러면서 굉장히 선동선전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정부가 더 혼란스러웠고 정부가 그때부터 많이 취약한 모습을 보이기 시작을 했는데 사실 차분하게 대응하는 게 맞긴 맞습니다. 그러면서도 적극적으로 대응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문재인 정부가 정권이 잘한다 이게 아니고 본인들이 선전선동을 해서 어떤 식으로 효과를 공격을 하고 어떤 식의 효과가 났고 또 그 부분에 정권에는 어떤 식으로 치명적인 타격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너무나 잘 알고 있거든요. 왜? 자기들이 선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적절하게 이용을 하고 있다. 뭐 그러니까 잘 모르는 어린 사람들, 배경 지식이 없는 사람들, 예전에 어떻게 했었는지, 문재인과 박원순이가 어떻게 했었는지에 대한 기억이 전혀 없는 사람들한테는 아주 잘하고 있는 것 같이 보이는 거고, 우리같이 배경 지식이 있는 사람들, 예전에 문재인이는 어떻게 했고 박원순이는 어떻게 했었는지 부분을 다 아는 사람들은 얼마나 가식적이고 본인들이 얼마나 그걸 이용을 해먹었는지를 알기 때문에 치를 떠는 거예요. 저 사람들의 이중성, 가면 쓴 얼굴들, 이런 것들을 지금 잘 안다라는 얘기죠.
예, 어쨌든 폐렴 얘기로 다시 돌아가 보면, 그래서 지금 우한 폐렴 확산에 중국인 입국 금지, 청와대 청원을 45만 명이 넘었다고 그래요. 그런데 청와대에서는 논의하지 않겠다라는 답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아무리 말이죠, 문재인이 중국의 눈치를 많이 보고 중국몽을 따라가겠다고 자기네들 정권은 오로지 중국에 매달릴 때만 존재할 수 있다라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더라도 지금은 국가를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본인들이 해야 될 일을 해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사람들 머릿속에는 국민이 중요한 게 아니고 자기네들의 정권 유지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저께 이제 와서 중국 우한 입국자 전수조사한다고 그래. 하루에 32,000명이 들어온다고 그랬죠. 중국에서만 32,000명이 입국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 그런 32,000명을 공항에서 입국 검사를 할 때 검역을 하느냐라고 얘기했었을 때 질병보건 방역연구소인가 무슨 그 관계자가 이런 얘기를 했죠. 32,000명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일일이 다 감시를 하냐, 검역을 어떻게 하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렇게 대답하는 게 아니죠. 한다고 그러면 어쨌든 모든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철저히 방역에 주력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질병 관리하는 사람들이 방역 대책을 세운 사람 입에서 우리가 어떻게 32,000명을 일일이 다 하루에 조사를 하냐, 검사를 하냐. 그냥 알고 보니까 검색 시트, 검역 키트 자체도 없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거기다가 또 보건복지부 장관이 중국인 입국을 금지하라는 얘기가 나오니까 그것을 통해서 방역보다는 부작용이 더 크다. 그래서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했어요. 이것도 보건복지부 장관이 해야 될 소리가 절대 아니죠. 본인은 방역이나 국민의 보건 입장에서만 얘기를 해야지 나머지 정치적인 부분은 보건복지부 장관이 얘기해야 될 거리가 아닙니다. 자기하고는 관계없는 일이에요. 보건복지부 장관이 왜 외교부 일까지 뭐 그런 도가 넘는 그러니까 오지랖 넓은 얘기를 왜 본인이 하냐 이거죠. 그러니까 여기는 도무지 어떤 그 시스템이 제대로 돼 있는 사람들, 그런 데서 일해본 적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본인들 생각나는 대로 그냥 막 얘기하는 거예요. 어? 자기네들한테 어떤 뉴스가 좀 들어오거나 누가 어떤 사람들이 이런 식으로 코치를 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미칠 것에 대한 어떤 그런 컨센서스가 있는 게 아니고 즉흥적이래. 너무 즉흥적이라는.
하여튼, 예, 지금 한국 내에서도 지금 검색이 뚫려가지고, 중국에서 들어온 사람이 4일 동안에 강남, 이런 데 일대를 4일 동안 밀집 지역을 4일 동안 종횡무진 다녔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이틀 동안 집에 있으면서 몸에서 열이 나고 본인이 이제 자각 증상이 있어가지고 이제 보건소를 찾아갔는데, 그때까지 이제 맘대로 돌아다니게 그냥 내버려뒀다라는 얘기죠. 이게 방역이 굉장히, 방역 시스템이 지금 현재 제대로 돌아가지 않고 있다라는 거의 반증입니다, 지금. 그래서 지금 우한 바이러스 때문에 이제 기업들 같은 경우는 지금 예를 들면 LG전자가 중국 출장을 전면 제한을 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우한 폐렴에 비상이 걸린 이제 국내 기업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워낙 또 중국과 수출 무역 관련해 가지고 관련 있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우한 폐렴에 기업들도 상당 부분 영향을 미칠 것이다라는 얘기가 지금 나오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예, 그리고 초기에 별거 아니다라는 얘기가 나왔었었는데, 세계보건기구 WHO가 우한 폐렴으로 불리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경계 수준을 27일 보통에서 높음으로 수정 상향한 보고서를 내놨다고 이제 AFP 통신이 얘기를 했는데, 27일이니까 그 전까지는 WHO에서 다른 어떤 가이드라인 내려오지 않았기 때문에 한국에서만 특별하게 조치를 취할 수는 없다라는 얘기가 나왔었는데, 이제 WHO에서 이제 위험 보통에서 그다음에 위험 수준인 높음으로 지금 상향 조정을 했기 때문에 특별하게 이제 조치를 취해야 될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문재인은 또 그래서 이제 차분하게 대응을 하고 그러라고 이제 얘기를 했었는데, 이제 상황이 이제 좀 좋지 않아지니까 중국에서 특히 이제 우한에서 입국자들 전수조사하라, 이런 얘기를 이제 해요. 그러니까 원래 방역은 선제 공격, 선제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본인들 스스로도 예전에 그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그리고 사실 의학적으로 관계 있는 사람들 대부분 하는 게 선제적인 방어, 이런 거 조치가 필요한 게 이런 전염병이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어쨌든 군까지 동원을 하겠다라고 얘기하는 거 보면 문재인이 이런 거는 글쎄요, 청와대에 있는 주사파 운동권들이 선전선동에 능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어떤 식으로든지 잘 이용을 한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칭찬을 해줄만 합니다. 예, 이게 좋은 칭찬은 <laughs> 아닙니다만, 예, 하여튼 그렇네요.
이제 정부 차원에서 30일, 빠르면 30일에 우한의 전세기를 띄운다고 합니다. 뭐 미국이 어저께인가요? 그저께 미국 전세기를 띄워서 우한에서 자국민들을 철수시킬 예정이다라는 이제 뉴스가 나왔었는데, 뭐 한국도 이제 그거 보고서 이제 좀 또 따라 해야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우한의 전세기를 띄우는데, 단 조건이 이제 중국 국적인 가족은 타지 못하게 제한을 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그러는데, 글쎄요, 어떻게 될지 좀 귀추가 주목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도 밖에 외출을 하실 때 마스크 꼭 쓰시고, 그 다음에 사람이 밀집한 지역은 가급적 방문을 좀 자제를 하시고, 손을 깨끗하게 이제 자주 씻는 그런 주의가 좀 필요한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의 뉴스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좋아요, 구독 신청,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